제 채널 영상 중에 100만 뷰가 넘은 영상이 고혈압 170도 정상? <laughs> 이 영상이거든요. 그러니까 나이가 많으면은 아무래도 근육이 빠지고 근육 활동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몸에서 피를 어떻게든 말초신경으로 보내기 위해서 압력이 높아지는 거는 생존의 법칙이에요. 그런데 그 생존의 법칙을 약으로 다스리게 되면은 오히려 말초신경으로 피는 잘 못 가게 되잖아요. 혈압은 떨어지죠. 하지만 말초신경으로 피는 잘 못 가죠. 그게 과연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될까? 피가 말초신경으로 못 가게 되면 수족냉증, 손발 저림, 그리고 머리로 피가 잘 못 가니까 당연히 뭐 녹내장, 백내장 같은 거 오고 귀도 잘 안 들리고 머리도 자꾸 깜빡깜빡하고 머리 회전도 잘 안 되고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혈압이 점점 올라가는 거는 내가 그만큼 혈관들이 심장이 이런 기능을 잘 못하고 있다는 거는 맞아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몸의 생존 법칙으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걸 무조건 병이라고 생각하고 약으로 조절하는 거는 올바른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내 몸이 다시 젊었을 때처럼 활동하기 위해서는 근육이 일단은 근육의 질이 좋아야 되는 거고 근육의 양이 늘어나야 되는 거고 이 혈관도 근육이기 때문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는 풍부한 미네랄들이 필요하고 영양이 필요한 거고 운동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그렇게 근본적인 걸로 해결을 하셔야지 무조건 혈압이 150만 돼도 고혈압이라고 하고 130만 돼도 약을 처방하고 해야 하는 것은 근본적인 해결 방법도 아니고 내 몸의 생명의 법칙? 네, 그런 것을 너무 무시하는 그 현대의학의 어떤 틀에다가 숫자에다가 우리를 껴맞추는 그런 진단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또 이제 너무 혈관이 안 좋으신 분들이 그러면 고혈압약 바로 끊어도 될까요? <laughs> 라고 하시면 또 위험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도 내 몸 상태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약은 평생 먹어도 끊을 수가 없잖아요. 약을 먹는다고 내가 건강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약으로 평생 조절을 하는 건데 오히려 약은 점점 늘어나고 뭐 고혈압이었던 분이 당뇨도 생기고 무슨 약도 생기고 자꾸 약은 느는 거니까 약으로 해결이 된다라는 생각을 버리시고, 그러니까 약을 먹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약으로 해결된다라는 생각을 버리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약을 확 끊기보다는 영양을 더 충분하게 먹고 운동해서 근육도 만드시고 이렇게 하면서 약을 줄이다가 끊는 방향으로 가시는 게 현명할 것 같습니다.